된 거지? 자, 가보겠습니다. 28번 문제 찬찬히 이제 계산만 해주시면 되는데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자, 확통 28번 문제 1부터 4까지 fx, x에서 x로 가는 함수니까 뭐 여러분들 뭐 확통 문제면 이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1, 2, 3, 4, 1, 2, 3, 4. 자, 그런데 A하고 B하고 약수관계면 FA하고 FB도 약수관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여러분들 1, 2, 4는 같은 라인일 거고 1, 3이 같은 라인이겠죠. 그죠? 자, 그럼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케이스는 이제 네 가지로 나뉘면 되겠죠. 1이 1을 쏠 때, 1이 2를 쏠 때, 3을 쏠 때, 4를 쏠 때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니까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조건을 만족할 때 F4가 짝수니까 이 조건을 밑에 써주시고 F4가 짝수인 건 위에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일단 1이 1을 쏘면 이제 3은 아무거나 쏴도 문제 없죠. 그럼 3은 네 가지를 무조건 확보하고 있는 상태고, 그럼 이제 2가 1을 쏠 때가 이제 몇 개인지만 세주면 되겠죠. 그럼 2가 1을 쏜다라고 하면 4가 쏠 수 있는 건 네 가지가 되겠죠. 그죠? 4개. 4개. 1을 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2가 2를 쏘게 되면 4가 쏠 수 있는 게 몇 개가 된다? 2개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2가 3을 쏘게 되면 4는 1개밖에 안 되고 2가 4를 쏘면 4도 1개밖에 안 되죠. 그 중에서 짝수가 되는 건 몇 가지가 있느냐? 여기서는 2개가 나올 거고 여기서는 역시 2개가 나올 거고 얘는 3을 쏜 거니까 안 되고 얘는 되니까 1개가 되겠죠. 자, 여기 이제 1이 1을 쏠 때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2가 1이 2를 쏠 때도 있겠죠. 1이 이번엔 2를 쏜다라고 하면은 역시 이제 3도 쏠 수 있는 게 이제 2, 4 두 개밖에 없죠. 일단 두 개, 3은 그냥 지 놀면 되니까. 자, 그럼 이제 2가 이제 쏠 수 있는 건 2를 쏘거나 4를 쏘는 것밖에 없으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2가 2를 쏘게 되면 4는 역시 두 개를 쏠 수 있고 2가 4를 쏘게 되면 얘는 뭐다? 한 개를 쏠 수가 있겠죠. 근데 어차피 여기에서 쏜 건 전부 다 짝수만 될 거니까 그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1이 3을 쏠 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1이 3을 쏜다라고 하시면 2는 2, 3, 4 전부 다 1밖에, 3밖에 못 쏘는 거죠. 그죠? 1은 3을 쏘면 2도 3, 3도 3, 4도 3밖에 없으니까 1개밖에 안 되는데 짝수는 아니니까 여기 버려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1이 4를 쏘는 것도 1개밖에 없는데 얘는 되니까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것만 계산해 주시면 우리가 원하는 답 나오겠습니다. 그럼 요거 이제 다 계산하시면 요게 지금 8, 4, 32가 될 거고 32에다가 요거 계산하면 6이고 얘는 2니까 얘는 40이 될 거고 위에는 5, 4, 20에다가 6에다가 1이니까 40분의 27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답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제 29번 문제를 가볼 건데 얘도 그냥 이항분포를 정규분포로 바꿔주는 그냥 그런 문제죠. 자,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냥 4 이하 나오는 횟수를 그냥 확률 변수라고 두시면 문제 편하게 풀 수 있겠죠. 그럼 자연스럽게 5가 나오는 건 자연스럽게 총 16,200번 반복한 거에 x를 빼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뭐 좌표의 위치라고 두는 y라고 두면 얘는 이제 y는 x와 마이너스 16,200 빼기 x를 더한 게 되겠으니까 얘를 정리하면 2x 빼기 16,200이고 얘가 얼마보다 5,700보다 작은 거를 구해라가 되니까 얘를 정리하면 2x는 009 21,000이 될 거고, 그럼 x는 10950보다 작은 확률을 구해주면 되겠다라는 얘기네요. 근데 이제 이게 횟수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항분포 따라간다라는 사실을 알고 16,200번 반복에 4 이하가 나올 확률은 3분의 2니까 얘를 다시 이제 뭐다? 정규분포로 바꿔주시면 16,200에다가 3분의 1을 곱하면 얘는 5,400이니까 10,800이 될 거고 콤마 3분의 1을 곱하면 3,600이니까 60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확률값은 Z로 바꿔주시면 19,050에서 10,800을 빼시면 150이고 얘는 60이니까 P Z가 2분의 5보다 작다인 거니까 여기 있고 그래서 답은 994가 되겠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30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30번 문제도 찬찬히 한번 해석해 보시면 되는데 문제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공이 두 종류밖에 없고 사람도 두 명이다 보니까 되게 심플합니다. 자, 일단 A, B, C 이제 나눠주는데 얘를 계산해 보면 어쨌든 A가 받는 공 개수 0 이하니까 일단 A한테 주는 게 0개일 수도 있고 1개일 수도 있고 2개일 수도 있겠죠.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B가 받는 공 개수는 2 이상이니까 걔만 이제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A가 빵개를 받는다라고 하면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 흰 공이 4개 있고 검은 공이 4개 있는 상태에서 이 B라는 학생이 받는 흰 공 개수와 검은 공 개수를 더했을 때 2거나 3이거나 4거나 5거나 6이거나 7이거나 8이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얘를 받는 개수는 이제 여러분들 뻔하죠. 3이고 4고 여기까지는 5인데 얘가 5가 되면 이제 얘는 0은 될 리가 없으니까 무조건 1 이거니까 얘는 이제 뭐가 된다? 1, 2, 3, 4 4개가 될 거고 얘는 3개가 될 거고 2개가 1개가 되겠네요. 그죠? 무조건 개수는 이렇게 세지겠죠. 그럼 요걸 다 더하시면 얘가 지금 얼마? 15에다가 이거 나면 22가 나오겠네요. 22. 이렇게 될 거고, 자, 두 번째 A가 한 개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 흰 공 하나 받을 수도 있고 검은 공 하나 받을 수 있는데 어차피 곱하기 2만 때리면 되니까 동그라미에 X 4개 이렇게 있다 생각하고 또 똑같이 A 플러스 B는 얼마? 2, 3, 4, 5, 6, 7이 가능한데 2가 될 수 있는 건 역시 3개고 얘는 4개인데 4가 이제 얘가 0이 돼버리면 되는데 3까지밖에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4개가 될 거고 얘는 3개가 될 거고 얘는 2개가 될 거고 1개가 되겠죠. 그죠? 왜 5가 되려면 얘가 5가 되려면 1부터 출발할 수 있으니까 1, 2, 3, 3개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럼 얘를 계산해 주시면 얘는 10이고 17이니까 곱하기 2를 하면 34가 나오겠고 얘는 22가 나옵니다. 그 다음 마지막 A가 2개를 갖는다라는 케이스는 동그라미가 2개에 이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똑같이 하나씩 되는 거가 있겠죠. 그럼 얘도 이제 계산하다 보면 곱하기 2만 때려주시면 되니까 또 똑같이 A 플러스 B가 2, 3, 4, 5, 6인데 2가 되는 건 역시 몇 개? 3개가 나올 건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뭐다? 0개, 1개, 2개, 얘도 3개겠죠? 그 다음에 4가 나오는 건 0개, 1개, 2개, 얘도 가능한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2개, 1개가 되겠네요. 그죠? 왜 얘가 이제 4니까 얘는 1, 2, 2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이제 이거 계산하시면 9에다가 12 더하니까 얘는 24가 될 거고, 그죠? 24가 될 거고, 요거는 이제 뭐다? 구해주시면 a 플러스 b가 2, 3, 4, 5, 6인데 얘도 이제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 얘 똑같이 3개고 얘도 똑같이 3개겠죠? 그죠? 0, 1, 2, 3까지 다 가능하니까요. 근데 4가 되려면 이제 0이 되는 순간 안 되니까 1, 2, 3까지밖에 안 되는 거니까 3개고, 그다음 얘는 2개고 1개겠죠. 줄어들 거니까요. 그럼 얘는 계산하면 3, 3, 3, 2, 1이니까 얘를 계산하면 몇 개입니까? 얘는 9에다가 얘는 12죠. 12. 그러면 12에다가 24에다가 22에다가 34인데 뭐 계산을 잘못했나요? 뭘 잘못했나? 17에 22. 끝자리가 안 맞네요. 끝자리가 또 안 맞네. 잠시만요. 뭘 잘못했죠? 0, 1, 2, 3. 아, 이게 4죠. 정신 났네요. 이게 4입니다. 미안합니다. 0일 때, 미안합니다. 4네요. 그럼 이게 13이죠? 그럼 이제 13이니까 뭐 계산하시면 22, 24가 46이고 34랑 13 더하면 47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93이라는 답을 얻어낼 수 있겠다 입니다.